부부가 쌍으로 헬스장 등록을 해서 쌍으로 돈 날리고 이제는 서로를 못 믿고 계단으로 소소히 운동하고 왔어요. 다른 건 어찌어찌 습관이 잘 잡혀왔는데 1시간 다녀오는 운동 습관은 정말이지 지키기 힘드네요. 앞으로는 헬스장 등록은 포기하고 계단 오르기라도 꾸준히 해보는 게 목표입니다. 날씨가 더워지면서 빈혈 때문인지 자주 핑핑 돌아서 약을 다시 꺼냈어요. 수술 후 뇌혈관약이랑 같이 먹는데 스테로이드 성분도 있어 살이 찌는 건지 붓는 건지 부으면 안 먹고 빠지면 먹고 제 맘대로 해요. 몸 관리는 잘하고 계신가요? 돈도 없는데 아프기까지 하는 거는 정말이지 아무리 애써도 메꿔지지 않는 큰 구멍입니다. 평소에 귀찮다고 병원비 아낀다고 아파도 병원 안 가는 건 바보짓이에요. 이번 영상은 제가 절약하게 된 이유입니다. 저희 엄마는 과수원, 나름 잘 사는 딸, 아빠는 가난한 아들. 부족한 것 없이 사시다 가난한 집 아들에게 시집 오면서 고생을 하셨죠. 저희 아버지는 절약의 최고봉이십니다. 제가 어릴 적부터 지금까지 몇 가지 빼곤 지금도 절약 습관이 있으신데요. 가계부터 여러 가지 아직도 하고 계세요. 어디 가실 때도 남의 거 공짜로 먹으면 안 되신다며 물과 커피를 가방에 들고 다니시고 몇 년 전엔 롯데리아가 뭐하는 곳이냐 물어보시는, 돈 버신다고 1년에 많아도 명절 때만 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. 현재 82살이신데 아직도 일을 하시며 절약을 하세요. 저축률도 저희 집에서 가장 부자 아빠이십니다. 어릴 적 돈 문제로 두 분이 자주 다투시고 하시는 걸 보며 성인이 되면 내가 벌어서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살아야 되겠다 했어요. 돈도 벌겠다 대학 졸업 후 직장 근처로 독립을 했죠. 돈 무서운 줄 모르고 값비싼 월세, 외식, 술도 마시고 29살 때쯤 그랜저를 타고 집으로 갑니다. 그건 대차게 할부로 한 대 뽑은 차였던 거죠. 아빠가 넌 간도 크다고 뭐라 뭐라 말씀하시는데 아빠가 사준 거 아니니 뭐라 하지 말라고 화냈던 일이 아직도 생각나네요. 부모는 자식의 거울이다라는 말도 있지만 이렇게 아닌 자식도 있답니다.
10년 정도 혼자 살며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
쉽지 않아. 저런 거 끌고 다니는 것 자체가 저렇게 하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.
남들 놀러 갈 때나 놀러 안 갈 때도 놀러 다니고 한 결과는 36살에 결혼할 때 부모님 도움을 받아 결혼을 하게 되는 지경이 되었죠.
저게 어울린다는 게.
땡전 한 푼 없는 상태에서 결혼이란 거를 했는데 일 다니고 받은 월급 외에는 그것도 생활비 쓰면 끝이었죠. 생각 없이 임신도 빨리 돼서 대책이 필요했답니다. 아이는 태어날 거고 돈은 더 들어갈 거고 늙어서는 도대체 어쩔 건데. 그때만 해도 지금만큼의 절약을 하지 못했지만 서서히 절약을 강제로 시작한 건 그때쯤인 것 같아요. 절약만으로는 힘든 세상 경제신문을 2년째 읽는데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요. 소액으로 ETF를 하는데 아직도 원리보다는 감이 더 앞서는 것 같아요. 제목 아래 부자가 되고 싶다면 꼭 알아야 할 경제 지식이라는 문구가 있어요. 이 문구에 꽂혀서 목차만 보고 구매를 했는데 수준은 하에서 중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만 다 알아서 부자가 될 수 있다면 씹어먹을 수도 있는데 말이죠. 책과 무료 강의, 절약 등을 하며 철없던 시절을 생각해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그래도 이제라도 시작해서 다행이다 싶기도 합니다. 그래도 절약을 하며 내 어릴 적과는 다르게 가족들이 서서히 스며들 수 있는 절약을 하고 싶답니다. 지금은 엄마가 안 계시지만 많이 힘드셨을 것 같거든요. 보험 아저씨가 매달 보내주는 로또가 있어요. 보내주신 지는 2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번 주도 희망을 가져봅니다.